안녕 차카롱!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채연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요, 바로 팡이팡이 친구들입니다. 요즘같이 이례적인 기온을 자랑하고 있는 요즘, 이 팡이팡이 친구들이 자라나기에 딱 좋은 환경이 바로 요즘 같은 날씨인데요. 에어컨 풀로 틀어도 너무너무 덥지 않으신가요? 그래서 보통은 일반적으로 그냥 에어컨 세기를 가장 세게 놓고 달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했을 때 발생하는 팡이팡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팡이팡이 친구들이 왜 생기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에어컨을 켰을 때 외기에서부터 쭉 공기를 빨아들여서 에어, 에어컨 필터나 evaporator를 지나가게 되면서 이제 냉기가 바뀌면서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더운 바깥쪽 공기를 인위적으로 냉각을 시켜서 안쪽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에바 부분에서 결로 현상이 발생을 하면서 냉기로 인해서 습기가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을 제대로 건조하지 않은 상태에서 에어컨을 끄거나 시동을 끄게 되면은 그 냉기가 빠져나가지 못하고 바로 팡이팡이들이 생기는 거죠. 가뜩이나 물기가 머물고 빠져나가지 못하고 있는데 밖에 온도는 높다 보니까 곰팡이들이 서식하기에 제일 좋은 최적의 환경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호흡기 쪽에도 당연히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겠죠. 곰팡이를 방지하는 방법과 생겼을 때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방지하는 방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에어컨을 끄기 전에 송풍으로 안에 있는 물기를 말리기입니다. 바로 비슷하게 실내 에어컨도 끄기 전에 송풍을 돌리는 이유가 비슷한 이유입니다. 송풍으로 돌림으로써 안에 있는 냉기는 낮추고 이 결로 현상으로 인해 발생된 습기를 날리는 방법으로 곰팡이를 방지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에어컨 필터를 주기적으로 교체하기. 주기적인 권장사항은 오천에서 일만 킬로미터, 그냥 웬만하면 육 개월에 한 번씩 일 년에 두 번 정도 교체해 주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오토 모드로 놓기. 어? 일반적인 에어컨 켰을 때랑 오토 모드로 놨을 때랑 어떤 게 다르지? 라고 생각드실 것 같은데요. 바로 인버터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십이 도로 설정을 해놓으시면은 이십이 도에서 떨어지면은 얘가 에어컨 힘만 조금만 써서 올려놓고 다시 떨어지면 조금만 올려놓고 하기 때문에 연료 절감에도 훨씬 더 도움이 되고요. 곰팡이와도 상관이 있는데요. 바로 오토 모드 시에는 내 외기 순환을 반복적으로 변경을 하면서 온습도를 제어를 하기 때문에 곰팡이 방지에도 예방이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시동 끄기 전에 외기 순환으로 바꾸기. 외기 순환으로 놓으셔야지만 송풍 끄고 나서도 미세하게 남아있는 습기를 외부에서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바람으로 하여금 완벽하게 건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생겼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에바 클리닝입니다. evaporator와 에어필터에서 공기가 순환해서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두 군데에서 곰팡이가 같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에바 클리닝까지 같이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에바 같은 경우에는 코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안쪽에 미세하게 먼지들, 곰팡이가 같이 결합을 하면서 곰팡이가 더 많이 커지고 냄새가 더 많이 유발이 되니까 깨끗하게 청소를 하시면 좀 더 좋겠죠. 그리고 세 번째, 웬만하면 권장드리진 않는데 심하게 냄새가 나서 곰팡이가 심해지기 전, 그러니까 에바크리닝이라던가 필터를 교체하기 전에 사용하시면 좋은 방법인데요. 가장 고온으로 가장 세게 히터를 틀으신 다음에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차량 내, 내두는 거예요. 가뜩이나 더운데? 맞아요. 가뜩이나 더운데 어쩔 수 없습니다. 바로 이 히터로서 그나마 조금밖에 안 남아있는, 조금 남아있는 그 곰팡이들을 살균 처리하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살균 처리하고 나서 외기로 놓고 창문을 열어놓는다면 조금 더 빨리 곰팡이들을 제거할 수가 있겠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에어컨 끄기 전에 송풍으로 놓기, 에어컨 작동할 때는 오토로 놓기, 시동 끄기 전에는 외기 수단으로 바꾸기, 이렇게만 하셔도 곰팡이를 정말 안 생기고 깨끗하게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개를 하시더라도 꼭 하셔야 될 게 뭐였죠? 네 번째, 에어필터. 이 에어컨 필터는 웬만하면 육 개월에 한 번씩 꼭 교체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들 현명하고 안전한 운전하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차카롱이었습니다. 안녕!